아우, 더워.
야, 춥거든.
너무 더운데요?
고고고고고.
갈게요.
어, 잘 갔다. 이따 만나.
짜증나요. 더운데요, 오늘 날씨?
얼굴 <laughs> 덥게 뭐가 더워. 밖에 춥구나. 안녕. 어? 어.
이렇게 치워놔.
오, 맛있겠다.
갈게요.
음, 잘 갔다.
Do you wanna build a snowman? Do you wanna build a snowman?
No!
어?
No!
Okay, bye.
이렇게 찍어도 웃겨. 이렇게 찍어도 웃기다고. 어, 저거 실 날. 파스타 면이랑 같이 먹으니까 어때? 맛있어?
어, 진짜 맛있어.
응, 맛있어.
양념 완전 잘 뱄어.
응.
와, 감동이다, 이거. 아,
<laughs> 아, 아, 아. 이, 이, 이 똑바로 저리 보여줘야지, 또. 써, 눈이 벌써. 춥진 않네. 꽃 이제 내놔도 되나? 눈이 또 내려. 어머? 아, 햇빛이 나가지고. 어머, 웬일이야? 햇빛 나가지고 얘네 내놨더니 다시 넣어놔야겠네. 음, 따뜻했는데. 따뜻했는데 또 눈이 내리네. 노릇노릇.
세상에. 우와. 귀여워. 추워. 오, 춥다. 춥다. 이제 갈까? 추워. 야, 이제 가자. 춥다. 가자, 가자. 이쪽 하단에는 새 튤립 샀는데 그동안 안 나오고 있었는데 지금 여기 나오고 있어요. 빼꼼했어. 얘가 일등. 얘가 제일 키가 크고. 제가 여기를 조금 깊이 파, 깊이 심었던 것 같아요. 여기 나온다, 이렇게. 이제 얘를 물에 불려가지고.
오늘, 오늘은 체험 있어서 좋았어? 응.
원숭이 부자.
아.
우와, 우와, 꽤 두껍네. 아까워! 아, 이거 겨울 내내. 아, 이거 겨울 내내 내가 키웠는데 집안에서 부러졌어. 어떡해. 아, 진짜. 진짜. 아, 어떡해. 이거, 이거 이렇게 해서 얘네 따가지고 다시 하면 뿌리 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아, 아까워. 아, 너무 아깝다.
와.
맛있겠지?
음.
보글보글보글 할 때 찍어야 더 맛있어 보이는데.
아, 염색해야 되는데. 언제 염색하냐? <laughs> 엄마 숨어있는 거 봤어? 어?
엄마 스웨터 안 보였어.
아, 그랬어? 아, 진짜. <laughs>
아빠 하루 종일 잠만 입고 있었어요?
<laughs> 오늘 아홉, 오늘 여섯 시에 나가.
아, 저, 저녁 먹고 갈 수 있겠네요.
어?
어?
어, 결이 저기 뭐냐, 피자 먹을래?
네.
엄마 이제 간다, 학교.
왜요? 아, 맞다.
아, 학교 간다.
네.
갔다 올게. 음. 응, 엄마 갔다 올게. 엄마 갔다 올게. 일하고 올게.
오르면서 날이 무척 따뜻해진대요. 다만 날씨가 따스해지면 뒤따라 들어오는 초미세먼지 역시 왜 이렇게 이제 하는데
<laughs> 이렇게 찍는 거 마음에 들어?
어?
아, 머리 좀 잘라야 되는데.
옆에서만
저 옆에 미용실 있던데 잘랄래?
어?
저 옆에 미용실이 있던데.
아니?
거기 그 이천 거기는 있잖아.
핥아 먹어야 돼.
확실히 밥값도 싸고 커피도 되게 싸더라.
이천이? 여기만 비싼 거야.
거기 그 식당이 그, 그 하이닉스 근처라. 직원 그 많은데.
보이스피싱 피해자라면 최대 삼백만 원의 긴급 생활비와 심리상담.
추울 때 밖에다가 조금 오래 놔뒀더니 이렇게 상태가 안 좋은 애들이 좀 있어. 결이결이 결결이 저녁 먹자. <laughs> 저녁 먹자. 응? 무슨 여덟 시, 여섯 시 반이야. 밥 먹자. 밥 먹어야지. 흰머리가, 흰머리가 나기 시작했네. 뽑으면 안 되겠네. 안 나서 좋다 했더니. 이제 마흔여섯이니까 날 때가 됐구나.
아, 우리 아들 잘하는구만. 설거지 뭐. 이까지 설거지쯤에 이제 밥하는 걸 가르쳐야겠는데?
아, 아이고 시원해.
다리
아.
<laughs> 잘 잤어?
응, 응,
열한 시 넘었다?
응? 잘 잤어?
응, 응,
응?
안방으로 가야 돼?
응.
어, 엊그제 심어놓은, 삼 일 전에 심어놓은 새 집으로. 배고파? 어? 집, 발, 집 밖으로 한 발자국도 안 나간다고? <laughs>
쫀득떡이야.
이것도. 애기장미들은 벌써 이렇게 재작년에는 실내에서 놔뒀다가 다 죽었거든요. 근데 오히려 요 밖에 있는 애들이 더 잘 살아있는 것 같아요. 벌써 이파리가 이렇게. 큰 꽁에 비름은 해도 좀 잘 받고 물이 잘 빠져야 되는 것 같아가지고 저쪽으로 옮겨 심으려고요.
여기 코코칩 이거 여섯 개 뿌린 건데 부족해요. 아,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이 정도밖에 안 됐고 여섯 시 반이 넘어가가지고. 야, 엉터리 방터리 해도 어차피 내가 이겼어. 팔 대 팔 대 육.
응.
오예, 오예.
완성!
음, 맛있다. 갈치 역시 맛있긴 하네.
꼼짝도 안 해? 이거, 이거 해야지, 어떡해.
네?
우리 집에 좀 작은 거 있어.
얘를 신났네요.
응.